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명공학과 이사학번 나라가대 이십사 기 김채원입니다. 우선 가톨릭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 오늘 웰컴 파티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대학 생활을 보낼 가톨릭대학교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가톨릭대학교의 캠퍼스 위치를 보실 수 있는데요. 우선 혜화역에 위치한 신학대학이 있는 성신교정, 고속터미널역에 위치한 의예과와 간호학과가 있는 성의교정, 그리고 지금 웰컴 파티가 열리는 곳이자 종합대학이 위치한 성심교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세 교정은 하나의 가톨릭대학교를 이룹니다. 그런데 종합대학이 위치한 성심교정이 경기도 부천시에 위치해 있다 보니 많이 경기도 소재 대학교로 생각하시는데요. 가톨릭대학교는 행정번호 공이 번을 사용하며 서울대교구 소속으로 서울 소재 대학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지역명이 붙은 다른 가톨릭대학교와는 소속된 재단이 전혀 다른 대학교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가톨릭대학교 오해와 진실입니다. 이름에서부터 드러나는 종교, 종교적 색채 때문에 가톨릭대학교는 천주교 신자만 선발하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가톨릭대학교는 천주교 신자만 선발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수시 전형 중 하나인 가톨릭 지도자, 지도자 추천 전형 또한 가톨릭 신자가 아니더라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개신교 학교에서 진행하는 수업을 채플 수업이라고 하는데요. 가톨릭대학교는 천주교 학교로 채플 수업의 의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천주교 수업을 진행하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학년 교양 수업 중 하나인 그리스도교 문화와 사상이라는 수업이 있기는 하지만 그 수업은 다양한 종교를 다루며 가톨릭대학교는 종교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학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단, 국고지원, 대학 인프라를 키워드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재단입니다. 가톨릭대학교는 학교 법인 가톨릭학원이라는 종교재단에 속해 있어 안정적인 대학 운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학교 법인 가톨릭학원이 국내 최대인 여덟 개의 부속병원을 보유하고 있어 안정적인 재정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국가공인 우수대학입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평가를 받았던 것처럼 대학교도 평가를 받는데요. 대학 혁신 지원 사업에서 가톨릭대학교는 전국 최고 등급인 S등급을 받았습니다. S등급은 상위 십 퍼센트의 대학만 받을 수 있는 등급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대학 혁신 지원 사업비로 백억을 지원받았는데요. 이는 학생 맞춤형 혁신의 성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대학 인프라입니다. 여러분들은 가톨릭대학교의 영어 full name을 아시나요? The Catholic University of Korea입니다. Of Korea가 붙는다는 건 of America와 같은 다른 국가도 붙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이는 국가별 가톨릭계 대학 교류와 유리한 위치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교환학생, 해외 인턴십, 학예 어학연수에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전한 대학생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톨릭대학교는 학교 법인 가톨릭 학원이라는 종교재단에 속해 있는데요. 이 종교재단이 국내 최대 부속병원을 보유하고 있어 가톨릭대학교 재학생은 진료비 초진에 한해 백 퍼센트 무료라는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검사비와 예방접종 또한 감면받을 수 있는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예시로 가다실구 같은 경우엔 다른 일반 병원에 가면 약 이십이만 원의 비용을 지불해야 하지만 부속병원에 간다면 약 십삼만 원의 비용을 지불하고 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대 규모 기숙사입니다. 가톨릭대 내에는 스테파노관, 안드레아관이 있으며 학교 밖에 프란치스코관이 있습니다. 스테파노관에는 이 인실, 삼 인실, 사 인실이, 안드레아관에는 이 인실, 프란치스코관에는 사 인실, 육 인실이 있습니다. 스테파노관에는 이 인실, 삼 인실, 사 인실, 세탁실, 세미나실이 있으며 안드레아관에는 일반 이 인실, 가벽이 있는 로툰다 이 인실, 세탁실, 화장실 및 세면대, 샤워실이 있습니다. 프란치스코관에는 큰 방, 작은 방, 화장실, 거실, 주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삼 학번 선배가 직접 고른 가톨릭대학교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 해외 문화탐방 장학금이 있습니다. 스페인에 있는 산티아고 도보순례에 가면 일 인당 약 백오십만 원의 장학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제봉사단입니다. 해외 봉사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매년 지원을 받고 연수를 받은 후 교육봉사와 같은 활동을 하는 봉사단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음 친교 등반대회인데요. 가톨릭대학교는 세 개의 교정으로 나누어져 있다 보니 다른 교정의 학생들은 만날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활동에 참여하면 다른 교정의 학생들을 만나보고 친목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이 이러한 활동을 알고 참여하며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학교 소개 마치겠습니다.